여러분 안녕하세요. 신인 가수 에일리입니다. 네, 오늘은 오월 삼십일일 제십팔 회 바다의 날입니다. 우! 네, 해양 강국으로 성장하는 대한민국, 그리고 새롭게 부활한 해양수산부들을 저 에일리도 함께 응원합니다. 네, 바다의 날 화이팅! 그리고 해양수산부 화이팅!
One, two, let's go!
T to the G with 타이니지. 안녕하세요, 타이니지입니다.
네, 오늘 오월 삼십일일은 제십팔 회 바다의 날입니다.
해양 강국으로 성장하는 대한민국, 그리고 새롭게 부활한 해양수산부를 저희 타이니지도 함께 응원합니다. 바다의 날 화이팅!
안녕하세요, 정철호입니다.
안녕하세요, 컬투의 김종현입니다.
오월 삼십일일은 제십팔 회 바다의 날이네요.
어, 그래요. 바다의 날이 있구나.
에스이에스 바다의 날입니까?
네, 태양의 날도 있고, 뭐 다 있나, 바람의 날도 있고.
그리고 해양 강국으로 성장하는 대한민국, 여러분 바다의 날 여러분이 꼭 많이 이렇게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해양수산부를 함께 모두 응원하는 바다의 날. 어, 우리가 삼면이 바다 아니겠습니까? 아, 정말 바다는 많은 저희한테 아, 여러 가지 그걸 주죠, 자원을.
여러분, 바다의 날 축하합니다.
네, 바다야, 잘 지내니?
해양수산부 화이팅! 바다야, 받아버려. 안녕.
안녕하세요, 인순입니다. 오늘 오월 삼십일일은 제십팔 회 바다의 날입니다. 어, 해양 강국으로 성장하는 대한민국, 그리고 새롭게 부활한 해양수산부를 저 인순이도 함께 응원합니다. 바다의 날 화이팅! 해양수산부 화이팅!